지금 당신이 자주 쓰는 말, 그게 당신의 미래를 만든다. 바꾸자. 인생이 바뀌는 말버릇 10가지. 1. 괜찮아. 다시 하면 돼. 실패보다 무서운 건 포기야. 2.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? 불평 끝내고 해결책에 집중해. 3. 고마워. 감사를 자주 말하는 사람한테 기적이 온다. 4. 지금에 집중하자. 과거는 끝났고 미래는 아직 안 왔어. 지금이 전부야. 5. 이 또한 지나간다. 버텨. 6. 아직 끝난 게 아니야. 그 한마디가 당신을 살린다. 7. 나답게 살자. 남 시선은 이제 그만. 당신이 당신으로 살아야지. 8. 천천히 해도 괜찮아. 인생은 마라톤이야. 조급함이 망쳐. 9. 나는 잘하고 있어. 남이 몰라줘도 당신은 알아줘야 해. 10. 오늘도 수고했어. 세상에서 제일 따뜻한 말 스스로에게 해줘. 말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인생을 만든다. 이제 당신 입에서 당신을 살리는 말을 꺼내.